안녕하세요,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 아우디 S4 차량입니다. 21년식 차량이고요. 아마 이제 몇 대 안 남았어요. 거기 마지막 재고를 또 굉장히 좋은 조건에 현재 구매해서 출고하시게 된 상황입니다. 고객님께서 큰 차는 싫어하시고 뭐 재밌는 좀 fun car를 선호를 하시면서 예산대도 약 한 7천만 원대 정도 예산하셨어요. 여러 가지 차량을 비교를 하셨지만 시승 한 방에 또 바로 이 S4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기존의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가 많은 차량이에요. 하다 보니까 오늘 또 간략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S4 차량 350마력에 50토크가 넘는 아주 재미있는 fun car로 이제 제로백 같은 경우 4.7초 정도 돼요. 3000cc 가솔린 TFSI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녀석으로, 뭐 엔진 자체의 배기량이 크진 않지만 공차 중량이 1.7톤, 콰트로 4륜 구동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A4죠. 4m 70 정도 되는 사이즈를 충분히 상회하고도 남을 만한 엔진 용량이 되다 보니까 아주 재미있게끔 타시기에 최적의 환경이 제공됩니다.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dynamic turn signal 주르륵 주르륵 흐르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게다가 매트릭스 LED예요. 당연히 이제 상향등을 켰을 때 상대방 차량들의 시야를 뺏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 Adaptive Cruise Assistant, 즉 반자율 주행과 아우디 프리센스 City 내지는 다양한 주차 내지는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S모델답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블랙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일반 차량들보다 훨씬 더 포스 있는 외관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 휠도 굉장히 이쁘죠. S모델답게 굉장히 이쁘게끔 되어 있습니다. 245에 35에 19인치, 235에 35에 19인치짜리 스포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벤투스 S1 에보2 장착되어 있습니다. 캘리퍼 보시면 시뻘겋게 되어 있죠. S라고 로고가 아주 선명하게 박혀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multi-link 서스펜션 덕분에 아주 재미있으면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해주는 그런 승차감을 갖춘 아주 재미있는 fun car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사이즈나 구조는 A4와 똑같기 때문에 그 차에 이제 더 큰 엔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재미가 없을 수가 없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또 인기가 많고 골수팬 내지는 매니아층이 많은 차량이에요. 사이드미러는 역시 S모델의 아이덴티티죠. 알루미늄 커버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윈도우 몰딩 이렇게 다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게 되면 이 뒷모습도 이쁘죠. 살짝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 지금 보시게 되면 머플러 같은 경우는 듀얼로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가변 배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또 팝콘도 터져가면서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흐르는 형식의 dynamic turn signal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지요. 뒤에 디퓨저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honeycomb 그릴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멋스러운 외관을 갖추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보이시나요? 얘는 이제 찐 머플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매우 스포티한 외관을 갖추고 있는 또 뒷모습, 확실히 일반 A4 모델이랑은 확실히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출고 직전에 지금 고객님께 인도드리기 전에, 아이고 지문 묻었다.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95론 이상 슈퍼 프리미엄 고급유 권장 되어 있죠. 아무래도 또 재미있는 차량을 타시려면 좋은 기름을 넣어주는 게 좋죠. 한 가지만 명심하시면 되세요. 꼭 굳이 고급유를 꼭 넣어야 된다 라기보다는 한 종류의 기름, 즉 혼유되지 않게끔 한 번 일반유로 기름을 들였으면 일반유만 쭉 넣으시면 되고, 한 번 고급유를 넣었으면 계속 고급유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딱히 뭐 무조건 이 차는 뭐 고급유 넣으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딱 잘 달리게 생겼죠. 잘 달리게 생겼고 실제 잘 달립니다. 제로백 4초 때는요 굉장히 빠른 가속력이에요. 굉장히 빠른 가속력이기 때문에 정말 재미있는 fun driving을 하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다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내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일단 외관 한번 감상하시면서 실내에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바로 또 이 실내 시트예요.
짜잔. 마그마 레드 시트. 아, 시뻘건 게 아주 뭐 강력하게 생겼죠. 게다가 이렇게 퀼팅 처리되어 있는 시트들. 고급지면서도 이게 살짝 완전 소위 말하는 촌스러운 그런 빨간 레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은은한 멋을 내주는 굉장히 스포티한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레드 스티치가 군데군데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게다가 3존 에어컨 기본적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서 이제 열선 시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원활하게 활용이 가능하시고 공조기까지 조절이 가능하세요. 앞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레드 스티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 inlay는 카본으로 쫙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게다가 이거 보이시죠? 스포츠 시트인데 또 마사지 기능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통풍 시트가 빠져요. 즉 안마 시트, 이제 마사지 시트 플러스 열선까지는 가능한데 이게 스포츠 버킷 시트다 보니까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적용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게다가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요. B&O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755W, 무려 755W의 굉장히 또 큰 높은 출력을 통해서 아주 또 선명하면서도 재미있는 이 음질을 선사를 합니다. 딱 봤을 때 인테리어 같은 부분들도 아우디가 자랑하는 이런 간결한 인테리어, 게다가 콰트로 배지, 이런 카본 inlay, 딱 스포티하죠? S 배지 이렇게 기어 레버 옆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죽으로 타공되어 있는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기어 노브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 모델답게 또 이렇게 스타트 버튼도 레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스티어링 휠 역시 마찬가지 이런 빨간 포인트에 레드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지금 13시 27분, 이제 5월 12일이고요. 이제 고객님이 이제 한 3시 정도까지 도착을 하시기로 하셔가지고 출고 준비를 다 해놓고 나서 이제 차를 올려놓고 최종적으로 보는 와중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시승을 제가 해보면서 많이 느낀 건데 한 180km, 150km 이렇게 달려도 그 정도 속도가 나는지 모를 정도로 안정적이에요. 작은 차가 빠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큰 차가 빠르면 좀 무섭거든요. 작은 차가 빠르면 굉장히 재미있기 때문에 또 그런 느낌을 또 많이 또 선호하시는 고객님이셔서 최선의 선택이 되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자, 오늘 출고할 차량 또 마무리하기 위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언제든지 오시게 되면 또 시승이 가능합니다. 대치현장 오시면 시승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저에게 많은 연락 부탁드리면서 또 빠른 응대, 그리고 이제 21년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로모션이 상당하겠죠. 약 한 7천만 원대에서 찾을 수 있는 fun car 중에선 거의 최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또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안내드리고 응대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